미니 재봉틀 꿀템 소개 영상입니다. 초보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가정용 미싱기를 추천합니다. 열여섯 가지 패턴을 활용하여 다양한 바느질을 경험해보세요. 오 위입니다. 놀라운 할인! 독일 기술력의 미니 재봉틀 세트를 칠십 퍼센트 특가로 만나보세요. 국내 A, S 지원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초보자도 쉽게 시작할 수 있어요. LED 조명과 사은품 혜택까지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놀라운 가격에 만나는 미니 재봉틀. 가정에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다기능 재봉틀 육공팔 에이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열두 가지 스티치와 튼튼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. 지금 바로 구십구 퍼센트 할인 혜택을 누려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놀라운 할인. 데이모노 셀프 수선 미니 재봉틀. 지금 칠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꼼꼼한 수선, 간편하게 시작하세요. 구천팔백 원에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깜찍한 미니 재봉틀로 집에서도 손쉽게 실용적인 가정용 휴대용 미싱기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고 나만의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는 민트프로 미니 재봉틀. 열여섯 가지 패턴으로 초보도 쉽게 시작할 수 있어요. 지금 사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나만의